안녕 해 바라기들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케이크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제가 또 케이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좀 먹기도 했고, 여기 참사가 생긴 케이크도 있지만, 모아둔 케이크를 오늘 한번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얼그레이 케이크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그 사이에 이 생크림 케이크들은 조금 넣어놔야겠어. 안녕, 너희들 잠시 냉장고로 철저한 사람. <laughs> 음, 케어 똥 쳐서. 제가 아띠즈에서 가장 애정하는 케이크예요. 아띠즈에서는 뭐, 딸기 생크림 케이크도 맛있고, 딸기 타르트도 맛있는데, 요 얼그레이 슈품 케이크 제일 맛있어요. 근데 얼그레이 케이크 파는 곳이 많지 않아서, 요거 조각 케이크로도 많이 사먹거든요. 우리 지금 슈폰도 얼그레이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색깔이 찻잎 우려낸 그런 색깔인데, 음, 그냥 얼그레이가 생크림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언니 먹어봤어? 아니. 먹어볼래? 약간 쓸것 같아. 전혀 안 써. 한번 먹어봐. 전혀 안 써. 그러아 그러니까 이게 맞아 향긋하다라는 단어가 진짜 잘 어울려. 약간 그 실론티 홍, 홍차. 홍차 홍차 얼그레이가 홍차야. 아. 여게 보면은 이게 아마 얼그레이 꽃잎일 거예요. 잘은 모르지만. 음 너무 맛있어. 제가 오늘 벌거벗은 세계사 시즌 3 티저를 찍고 왔는데. 이 생크림 케이크를 먹기 위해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1시간 운동하고 촬영하고 그리고 이제 먹는 거예요. 자, 이 케이크는 무려 신라 호텔 케이크인데 아, 세팅하는 과정에서 얘를 이 안에서 떨어뜨려가지고 그렇지만 신라 호텔 케이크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제 생일날 11월 26일에 이프의 쇼케이스를 했어요. 신용재님이랑 김원주님이 직접 이렇게 케이크를 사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너무 감동해가지고 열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생크림 케이크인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한번 먹어보고 진짜 케이크 끝장이다 생각을 했는데 비록 이제 모습은 많이 아쉽지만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아 너무 아쉬워. 이게 이렇게 예쁘고 소중한 케이크 이렇게 되다니 진짜 생크림 을 이렇게 파서 저 가지고. 이거지, 이거지. 정말 이거는 케이크의 수학의 정석이라고 할수 있어요. 교과서야, 교과서. 요거서. 엄청 부드럽게 녹고, 과하게 달지 않아. 이 케이크가 그냥 끝장이야, 끝장. 다른 생크림 케이크보다 그 시트의 층이 좀더 얇은 것 같아요. 케이크의 풍미가 더산 그런 느낌? 그럼 너는 원래 생크림 케이크를 좋아해? 원래는 치즈 케이크 좋아했어요. 너 학교 다닐 때는 치즈 케이크 좋아했잖아. 그 내가 생크림 케이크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옛날에 우리 때는 생크림 케이크가 식물성 크림으로 많이 만들었단 말이야. 요즘처럼 이렇게 고급스러운 그 동물성 지방으로 만든 그런 생크림 느낌이 아니었어. 요즘은 이렇게 생 우유로 만들잖아 크림을. 근데 옛날에는 뭔가 약간 마가린 같은 걸로 지방을 만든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는 이제는 생크림 케이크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원래 모양은 되게 예뻤거든. 이렇게 정말 눈처럼 이렇게 소금기 쌓인 그런 느낌이었어. 이생 딸기를 이렇게 생크림을 잔뜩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지. 음, 역시 비싼 이유가 있어. 이 케이크는 지우 가오카라는 브랜드 케이크인데 내 생일에 묘미 가서 밥을 먹었는데. 그 아오리님의 남편분인 서주원님이 오너의 레스토랑이에요. 제가 맘마미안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근데 그 맘마미안에 우리 묘미의 헤드 셰프인 김정우 셰프님이 나오거든요. 생일 때 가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셰프님이 미슐랭 스타를또 받으셨기 때문에 제가 꽃다발 들고 축하를 해드렸어요. 특별한 날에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케이크를 또 이렇게 준비해 를 주신 거예요. 예쁘다. 예쁘지? 예쁘지? 이거 머랭 같기도 하고 이거. 지우가오카는 저는 들어보기만 하고 뭐 아직 먹어보지는 못했는데 스프님이 주신 케이크니까 남다르지 않을까? 오? 이런 반전이! 안에 초코가 까꿍. 아, 초코! 초코 케이크네. 초코 케이크네. 자, 생크림에 초코. 음, 진짜 맛있는데? 이거 생크림이 좀 느낌이 달라. 엄청 부드럽다. 음, 이게 일반적으로 먹는 생크림 케이크 생크림보다 더 라이트한 느낌이야, 더 가벼워. 머랭 같이 가벼워, 막 붕붕 뜰것 같아. 물방울 같아. 여 여기. 그지 그지. 쿠 쿠. 아아아 쿠! 이거잖아 쿠. 아아 줘봐. 그 초코 아분만 초코 코아난 생크림 안아아해아아아 그거 아아같아 맛있다 초코 엄청 맛있지 옛날에 우리 이거 이거 먹아아고아아아아기 애기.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포켓몬 빵먹었잖아 음, 그거 비가안 되지. 아니 비교가 안 되는데 잘 먹네. 언니가 웬일이야 케이크 싫어하는 사람이? 입맛 까다로 운뽀 언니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엄청 촉촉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슈퍼 케이크에 초코 핫초콜릿 이렇게 부은 느낌. 포켓몬빵의 고급진 버전. 포켓몬빵은 되게 음. 건조해. 아 맞아, 그러기도 했어. 이게 생크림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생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이 촉촉한 초코시폰을 생크림이 샥! 샥! 이렇게 가두는 느낌이야. 그래서 약간 그 육즙 가두는 것처럼 초코맛을 막 가둬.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이 케이크는 나란말사미라는 프로그램 제작진분들이 챙겨주신 케이크인데 나란말사미는 국제 문화 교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외국인 학생을 뽑아서 우리 한국어학당에서 한국 말도 가르쳐주고 뭐 한국 역사도 가르쳐주고 K 문화를 전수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나란말씀이 딩국에다 문자으로 서로 사마띠 아니야 쌤 그거를 이제 나란말씀이 딩국에 다를 음. 해성에 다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센스스 그래서 그날 박미선 선배님이랑. 광희 오빠가 같이 축하해줬어요. 너무, 너무 아깝다. 그렇 너무 의미 있는 케이크여가지고. 아, 아깝다 진짜. 그러네. 이거 꼬리네 별똥별. 센스다 우와. 아, 홍경 작가님 너무 귀여우셔. 과연 안에는 난 레드벨벳일 것 같아. 레드벨벳. 난 초코. 디옹 생크림이다. 우와. 반전. 아, 진짜 반전이다. 자, 혜성이라고 써져 있는 케이크를 혜성이가 먹겠습니다. 음. 음. 어, 여기 케이크 맛집이네. 레터링 케이크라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 맞아. 원래 그러니까, 레터링은 맛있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 어, 맛보다는 예쁘잖아. 비주얼을 좀 강조하는 케이크인데. 어, 딸기가 여기 층층이 다 박혀 있어. 이렇게 생 딸기를 넣었다는 거는 아낌없이 주었다. 아낌없이 아낌없이 줬다. 편견을 버려야 해요. 레터링 케이크는 맛이 없다는 편견을 버려야 해. 이분홍색 크림은 무슨 맛이지? 한번 먹어. 무슨 맛이야? 그냥 생크림. 근데 이거 먹으면. 혀 색깔이 바뀔 것 같은 느낌이야. 해봐. <laughs> 어때? 좋아하는 얘야 근데 여기 약간 봉숭아 물든 것 같아. 케이크숭아. 내가 너무 사랑하는 혜민 언니가 만들어준 케이크야. 너의 빵메이트 아니야? 어, 나의 빵메이트이자 소울메이트인 혜민 언니. 혜민 언니랑 유튜브 찍고 싶은데 언니가 아직... 혜민언니가 신라호텔에서 일하기 때문에 아마 언니가 디자인에 참여를 했을 거야 오 어, 언니가 매년 크리스마스 케이크도 디자인 하거든 다이어트 하는 혜성이를 위해서 밀가루가 거의 안 들어간 초코가 듬뿍 들어간 초코케익을 선물해줬어 소중한 혜성이 생일 축하해 너무 귀엽지? 음, 감동했어 신라호텔 케이크는 아껴 먹게 돼 바닐라 크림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는 완전 찐 초콜릿. 나 초콜렛이야! 소리 지르는 그런 케이크야. 약간 이건 브라우니 같은 느낌. 아, 꾸덕꾸덕해? 완전 꾸덕꾸덕. 봐봐. 어... 완전 꾸덕꾸덕. 브라우니, 브라우니. 음, 빵순이들은 다이어트할 때 초코케이크 먹는구나. <laughs> 아 물가로 안 들어간 거. 원재료를 아낌없이 넣은. 아마 이 맛은 발로나 초콜릿일 것 같아. 발로나 하면은 빵순이들은 다 알아. 이거는 브라우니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이거는 백기아 앤드보 케이크인데, 백기아가 아마 옛날 이런 뜻이고 누보가 새로운 이런 뜻일 거야. 그래서 올드앤뉴 이런 뜻인데. 뭐 그런 한자성어 뭐라 그러지? 올드앤뉴, 신톱 신토... 아니 그 있잖아 온고지 신. 어, 내가 대학생 때부터 너무 좋아해가지고 뭐 용돈 생길 때마다 맨날 가서 이 크림치즈 케이크 먹었는데 엄청 케이크 비쌌어요. 그때도 그때도 막한8 0 0 0원막이 정도 했던 거 같아. 나는 어차피 밥 대신 케이크 먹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나는 그 돈을 지불해서라도 이거를 먹고 싶었지. 음. 원래는 매장에서 먹으면 그 딸기랑 체리 같은 그 붉은색 코포트를 위에 뿌려주거든. 되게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 근데 매장 가면은 이것보다 좀더 높아요. 한두배 정도 더 높은 것 같아. 얘는 지금 온라인으로 받은 거라서 미니 사이즈인데 원래는 한두배 정도 되고 한 조각이 좀 커요. 치즈 케이크도 엄청 여러 종류가 있어. 내가 치즈 케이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종류별로 다 먹어봤거든. 뭐 스타벅스 할리스, 파스쿠치, 어, 투썸, 파리바게트 다 먹어봤는데, 어, 그 각각의 특색이 다 달라. 스타벅스의 그 클라우드 치즈 케이크와 이 빅게이 아노더 케이크는 되게 꾸덕꾸덕하고. 어, 약간의 신맛이 있어. 음. 이거는, 음, 밥맛과 함께 살짝의 시큼한 맛. 그럼 치즈케이크는 어디가 1등이야? 아, 그거 어려운데? 잠깐만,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는, 나 일단은 베끼야 이누보 거를 제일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게 좀 대중화된 프랜차이즈 카페 중에는 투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투썸의 뉴욕 치즈 케이크는 위에 살짝 코팅이 돼 있어. 아, 약간, 약간 이렇게. 꿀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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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살짝 코팅이 되어 있고, 끝부분이 약간 둥그스름해. 이 시트가 쿠키 같은 크럼블로 돼 있느냐, 아니면은 케이크 시트 같이 쉬폰 케이크처럼 어. 폭신폭신하게 돼 있느냐, 치즈케이크 잘하는 집은 다이 쿠키 같은 그런 블이야 음. 약간 조금 내가 생각했을 때 퀄리티가 떨어지는 곳이 그런 슈퍼 느낌의 케이크 시트를 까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뭐 일반화할 수는 없으니까 일반화할 수는 없고 취향? 어 취향인 거지? 한번 먹어볼게 음. 맛있네 진짜 엄청 꾸덕꾸덕하지 약간 새, 근데 나는 새, 새콤한 맛이 있네 어 살짝 끝맛이 맛이 있어야 이 치즈 케이크에 진짜 풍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 나는. 좀 가져봐. 케 <laughs> <laughs> 케이크 싫어한다네. 어, 근데 난 아무리 맛있어도 두입 이상 못 먹겠다. 저거 좀 줘봐. 이거 <laughs> <laughs> 도대체 어떻게 먹니? 그럼 지금 자신 있는 거 같으니까. 어. 너가 그렇게 말한 응. 종류별로 빵집에 시즈키에 다 모아놓고 응. 맞추기 한번 할까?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갈까? 지난번에 한번 실패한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그 아는 형님에서 통편집 된 그거를 다시 한번 절치부심할 기회를 줄 테니까 응. 아니 나는 이론 상으로는 그렇다는 거지. <laughs> 아니 그때 내가 이제는 말할 수 있어. 아는 형님에서 그게 왜 이제 헷갈렸냐면은 아니 그 카페 프랜차이즈에도 치즈케이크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먹어본 그치즈케이크 종류가 아니었던 거지. 네. 그래서 나는 그게 좀 실패 요인이 아니었나 싶어. 다시 한번 어. <laughs> 유튜브에서. 요거는 아까 이제 내가 음. 좀 떼먹어가지고. 요거 피했어. 뭐야? 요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또 완전히 꾸덕한... 아니야, 이거는 꾸덕 아니야. 이거는 음. 이제 적당히 꾸덕한... 약 장... 아, 쉬폰? 아, 쉬폰도 아니야. 이거는 꾸덕과 쉬폰 사이의 질감이야. 음. 딱딱한 거 같은데? 아니, 근데 빵순이들은... 척 보면 알아? 단면만 보면 알아. 근데 너 내일은 응. 녹화 없어? 이렇게 먹어도 돼? 내일은 없고 수요일에 있어. 밤 9시인데. 내일 삐띠 받을 거야. 오늘까지만 먹고. 응 음. 얘는 그냥 초코초코하다. 초코초코 하다. 초코초코 초코초코 그 하다잉. M&M 하다잉. 좀 이거 일찍 받은 거거든. 촉촉하면 조금 아쉽긴 하다. 그래도 이 M&M, M&M, 발음 너무 어려워. M&M의 맛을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 나는 음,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생일 때가 아니면 이렇게 홀 케이크로 먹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예전에 투썸 가서 카페에 앉아서 <laughs> 홀 케이크 친구랑 같이 먹어본 적이 있긴 한데 그때 너무 부끄러웠거든요. 전설의 이서홀 케이크. 어좀 직원분 이상하게 쳐다보셨던 것 같아. 생크림은 좀더 빨리 먹어야 되겠지만 또한2주동 안에, 저의 디저트 양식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어그리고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i r t h d a y i